지금 세계의 관심이 그린란드에 쏠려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 때문이죠. 실제로 그린란드 서해 바다의 수온은 세계 평균보다 두배 가까이 올랐고 빙하가 녹는 속도 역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미국 국립과학재단의 북극권 과학 위원회는 지구 온난화로 앞으로 100년 안에 북극권 바다에 얼음이 없는 사태가 닥칠 가능성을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지구 온난화의 이유가 이산화탄소 등 온실가스의 증가 때문인지 아니면 정기적인 기후 변화의 한 패턴에 불과한 것인지에 대한 논란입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그린란드에 사는 주민들은 후자의 입장을 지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1000년 전 그린란드에 정착했던 바이킹들은 그린란드에서 곡식을 재배하고 가축을 키웠습니다. 400년 후 그들은 소빙하기를 맞아 추위에 밀려 그린란드를 떠났고 다시 1850년부터 100년간 그린란드 기후는 따뜻해지기 시작했다가 그 다음 35년간 냉각기를 거쳐 증은 더워지고 있다는 겁니다. 즉 현재 그린란드의 온난화는 갑자기 닥친 환경 재앙이 아니라 기후 변화의 한 패턴일 뿐이란 거죠. No doubt the average temperature the whole uh, world is uh, rising during the last 30 years. Uh, no question, no doubt about this. Uh, but it has been on the northern uh, uh, part of uh, uh, hemisphere, but on the south part of hemisphere, uh, the average temperature was almost the same, so it's only on the northern part a very uh, uh, big uh, rise in the temperature relative big yes uh, but uh, is it uh, uh, global warming due to uh, green gases effect, or maybe uh, um, depends on uh st yes uh, what can i say from uh, sun uh the um -warming from uh, sun we all wa warm we're getting from sun sun uh, maybe nobody can uh, answer this question with 100 uh, percent yeah there's definitely has been some warmer periods and then colder periods so so part of the 온난화는 현재 그린란드 사람들에게 많은 혜택과 기회를 선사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린란드 남부에서는 양 목축이 최근 3년 동안 10%나 증가했고, 예전보다 훨씬 더 다양한 채소 재배가 가능해졌을 뿐만 아니라 나무가 자랄 수 없는 북극권에 푸르른 나무숲을 일궈놓기도 했습니다. 여름이 한 달가량 늘어나면서 연안의 얼음이 풀리자 마을과 마을 간 이동과 바다 동물 사냥 기회도 크게 늘어났죠. 스탠, 우, 우, 기운언, poes, gest, gest zijn ik aardig ander, poes inderen, oké, sieraden ander, er, ieder dinget, poes inderen, en, en ik iets dan ander is inderdaad sierad, sierad dan, sierkik nijm, iemand nooit, rapport, is n 난 n n 아 Tungashi, k o s 우 j i and Umichamik n e 리 n y 그린란드 동토에 매장돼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막대한 양의 석유와 다이아몬드, 구리, 아연, 니켈 등 천연자원에 대한 채굴 가능성도 크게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린란드 연안은 아시아, 북아메리카, 유럽 대륙을 연결하는 새로운 항로의 유충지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비록 여름 몇 달에 불과하지만. 북극권을 경유해 태평양과 대서양을 직접 연결하는 북서항로가 개발될 경우 런던 도쿄 간 항로를 크게 단축해 운항 경비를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지구온난화가 오랫동안 얼음의 땅으로 버려지다시피 했던 그린란드를 황금의 땅으로 둔갑시킬지. 아니면 인류의 재앙이 될지는 좀더 지켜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